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호키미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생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생강이 왜 이렇게 건강에 좋은지 그 이유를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생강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줄여줘요. 그래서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화에 도움을 준다는 점이에요. 생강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음식을 잘 소화시켜주죠. 혹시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이 있을 때 생강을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임신 초기에 입덧이나 여행 중 멀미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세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 체내에 유해한 물질을 중화시켜주고 면역 체계를 강화해줘요. 감기나 독감 예방에도 좋고 생강차를 마시면 체온을 올려주고 땀을 나게 해 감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켜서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또한 생강은 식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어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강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당뇨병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몇몇 연구에서는 생강이 혈당을 낮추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혈액이 잘 흐르게 도와주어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을 수 있어요. 일부 연구에 따르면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항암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해요. 암세포 성장 억제와 전이 방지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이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생강은 스트레스 완화와 기분 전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정신적인 안정을 돕고 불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평화가 필요할 때 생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생강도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면 위장 자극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하루 십이 지 정도가 적당하다고 권장됩니다. 그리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거나 임신 초기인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게 좋아요. 결론적으로 생강은 정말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식품이에요. 하지만 무엇이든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적당히 활용해서 건강을 챙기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호키미였습니다.